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마니티비 한동 대표입니다. 자, 요즘 많이 힘드시죠? 자, 또 위기는 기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기회를 그럼 어떻게 잡냐? 아무 때나 우리가 이제 주식에서 좀 실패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하락하는 종목을 계속 그냥 하락한다는 이유만으로 계속 모아가게 되면요, 손실이 극대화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이 방법을 알아두셔야 되는 거예요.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자, 외국인들이 아주 좋아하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제는 낙폭과대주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이거를 꼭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자, 이걸 통해서 어떻게 급락주를 잡아내는지. 자, 용자가 돈을 버는 거예요. 이 용자라는 것은 그냥 아무것도 없으면 무식한 거죠. 자, 그런데 뭔가 확실한 근거가 있다라고 하면 이 용기 있는 사람이 돈을 버는 게 바로 주식시장인 거죠. 시장이 급락할 때 아무 때나 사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기다렸다가 그 모습이 나타났을 때 매수를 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볼리저 밴드가 어떤 원리를 갖고 있는지 살짝 보겠습니다. 자, 중심선이 있어요. 중심선은 보통 21선입니다. 자, 그리고 상단선이 있어요. 상한선 22 이동평균의 표준편차 곱하기 2입니다. 자, 그리고 하한선은 21 이동평균선 빼기 표준편차 곱하기 2. 자, 이게 뭘 의미하냐면 결국에는 변동성이라는 것을 측정하는 지표예요. 그러니까 이 밴드가 축소되어 있다는 것은 그동안에 변동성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변동성이 없는데 과거에 뭐 한 2, 3%만 움직였던 종목인데 갑자기 5%가 급등합니다. 자, 그러면 사람의 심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매도를 하게 되겠죠. 자, 근데 5%, 2% 올랐다가 그 다음에 막 4%, 5% 올랐다가 또 6%, 7% 올라가게 되면 사람의 심리는 이제 그 변동성에 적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싸도 더 따라 사는 경우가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밴드가 축소됐다가 확대될 때 윗방으로 갈 때는 급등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반대로 변동성이 축소되어 있다가 아랫방향으로 뚫고 내려간다라고 하면 이거는 하락의 시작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런 경우는 주식을 급락 다음에 반등이 나오긴 하지만 함부로 매수하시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표는 사람들의 심리를 알아야 한다는 거죠. 자, 기존 변동성을 2배 이상, 자, 2배 이상 초과하는 그런 변동성이 발생할 때 저가 매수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요. 낙폭과대주를 어떻게 매수하느냐? 볼리저 밴드가 상향 기울기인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밴드가 위쪽으로 쭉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는데 상향 기울기인 거죠. 그럴 때는 볼리저 밴드를 깨고 내려갈 때 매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축소 후에 확대는 매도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밴드 하향 확대 시에는 밴드를 갭으로 이탈할 때가 매수가 되는 겁니다. 자, 요거를 제가 잠시 그림으로 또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음봉으로 밴드 하한선을 음봉으로 이탈할 경우에는 지수 같은 경우는 3% 이상 뚫고 내려와야 됩니다. 그래야 과매도예요. 그리고 중대형주는 3에서 5% 이상, 그리고 소형주는 10% 이상 뚫고 내려와야 저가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우량주를 싸게 사는 거예요. 소형주는 쓰지 마시고 우량주 매매할 때만, 뭐 삼성 SDI라든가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든가 현대차라든가 이런 종목들을 사용하실 때만 쓰는 게 가장 완벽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섬골 모양으로 이탈 시 최적의 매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본다면요. 매수하고 나서 낙폭과대가 나왔는데 3일, 4일 동안 주가가 위로 반등을 못하고 옆으로 횡보해버리면 이걸 매도를 하셔야 된다. 자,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그러면 한번 그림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밴드가 상향 기울기가 뭐냐? 이렇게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밴드가. 자, 근데 주가 가다가 내려옵니다. 자, 이럴 때는 밴드를 살짝 이탈하는 시점, 예, 요 시점이 매수 시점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밴드가 하향 확대되는 거가 있어요. 자, 그게 뭐 어떤 얘기냐? 그럼 이거는 상향이죠. 반대로 이 그림이 하향으로 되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데 주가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럴 때는 주가가 이렇게 타고 내려가면 주가는 계속 빠집니다. 그냥 막연하게 싸다라는 이유만으로 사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하향하고 있는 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아까 말씀드린 지수는 이 하한선을 기준으로서 3% 이상 추가 하락이 되는 거죠. 자, 3% 이상 추가 하락하면서 음봉이 나오는 경우, 이때는 저가 매수. 자, 그 다음에 우량주는 3에서 5%, 3에서 5% 하락 시 분할 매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이제 이 섬골 모양이라는 것은 이 밴드 하한선을 아예 그냥 갭으로 아침부터 시초가가 갭하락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뚝 떨어져 나오는 거죠. 자, 뚝 떨어져 나옵니다. 요게 바로 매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방법을 어떻게 우리가 사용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실전 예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됩니다. 자, 요 그림 한번 잘 보시게 되면요.
밴드가 하향 확대될 때, 자, 요 부분이에요. 자, 요 부분을 보시게 되면 자, 뚫고 내려가죠. 자, 또 상승 기울기입니다. 상향을 보고 있을 때 뚫고 내려가 버리죠. 매수기입니다. 자, 여기도 하향 확대될 때 보게 되면 한 3% 정도 뚫고 내려오는 거예요. 음봉을 뚫고 내려올 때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봉으로서 뚫고 내려오는 모습들이 보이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이 좀 위험해 보이지만 하락할 때 오히려 저가 매수하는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도 비슷한 현상이에요. 타고 내려가는 건 안 돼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를 갭으로 뚫고 내려가든가 장중에 마이너스 3% 그 정도 나올 때 저가 매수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가 바로 되겠죠. 이런 그림들을 한번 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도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게 되면 밴드를 뚫고 내려가죠. 예, 뚫고 내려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뚫고 내려가요. 여기도 뚫고 내려가요. 잘 보세요. 여기 하락하고 그 다음 날에 갭하락이 나왔어요. 이게 뭡니까? 섬꼴 모양이에요. 자, 이게 바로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확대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요런 자리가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떨어졌는데 옆으로 횡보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옆으로 횡보하면 또 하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했는데 3, 4일 동안 주가가 반등을 못하고 옆으로 횡보한다. 자라고 하면 매도다. 자, 요건 꼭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요것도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보시게 되면요. 여기서 갭을 뚫고 내려가죠. 음봉으로 뚫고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여기도 뚫고 내려가는 모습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왕이면 우리가 주식 살 때 아무 때나 저가 매수 하지 마시고 볼리저 밴드를 보시면서 과매도에 들어왔는지 체크하시고 사시라는 겁니다. 이 밴드가 상향 기울기일 때요. 상향 기울기 때 어떻게 됩니까? 지지받는다 그랬죠. 하향 기울기 때는 뚫고 내려와야 되는 거고, 상향 기울기 때는 지지받을 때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그림 한번 보겠습니다. 요 그림 보니까 코스닥의 최근의 모습이에요. 자, 여기에서 지지를 받아줬죠. 자, 그 다음에 최근에 어떻습니까? 밴드가 확대되는 국면이에요. 자꾸 타고 내려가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설프게 빠지는 거예요. 이게 장중에 만약에 음봉으로 3% 빠졌다. 그때는 저가 매수예요. 그러니까 이 밴드 하한선 기준입니다. 그날 지수 하락폭이 아니라 밴드 하한선 기준입니다. 이 기준으로 3% 뚫고 내려올 때 과감하게 저가 매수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한번 또 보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삼성 SDI라는 종목이었는데 요 종목도 보게 되면 밴드 하한선을 축으로 저가를 만들어 가죠. 제가 아까 말씀드리겠습니다. 밴드가 축소되어 있다가 확대되는 초기에는 절대 사시면 안 돼요. 밴드가 확대되어 있을 때, 변동성이 확대되어 있을 때 그보다 더 뚫고 내려가면 어떻게 되냐? 이게 바로 투매라는 거죠. 그걸 잡으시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함부로 매수하시는 게 아니라, 자, 그리고 상향 기울기 때는 어떻게 됩니까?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이죠. 상향 기울기 때예요. 그리고 하락하는 기울기를 가질 때는 뚫고 내려가라는 거, 이것만 꼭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이 삼성 SDI의 한 모습을 보게 되면 아직 어떻습니까? 아직 약간 흘러내리고 있죠. 아직 사야 되는 시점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밴드를 갭으로 뚫고 내려가든가 아예 음봉으로 강하게 뚫고 내려오는 모습이 나와줘야 돼. 예. 그럴 때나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함부로 들어가시는 건 아니다. 흘러내릴 때는 함부로 싸 보이지만 함부로 들어가는 건 아니다. 과매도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한번 보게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시 밴드를 뚫고 내려가는 자리들이 보이실 거예요. 하락하는 밴드를 뚫고 내려가요. 섬골 모양이죠. 아침에 개파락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음봉이지만 쭉 장중에 분명히 5% 이상 빠졌다가 지금 들어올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최근에는 어떻습니까? 계속 흘러내리는. 자, 깨졌다 반등은 나오지만 또 흘러내리고, 계속 그런 모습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근데 어디서 반등이 나오느냐? 반등이라도 먹으려면 바로 이렇게 뚫고 내려올 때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자, 이 현대차도 뭐 그런 모습이에요. 여기도 보시게 되면 이제 그런 자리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을 사실 때 저렇게 좀 사보시면 당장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분명히 좋은 결과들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물린다고 하더라도 손절할 필요는 별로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은 어떻게 되느냐? 최근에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자, 밴드가 확대되고 있는데 최근에 밴드를 확 뚫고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밴드를 뚫고 내려가는 자리가 있었어요. 자, 밴드를 뚫고 내려가는 자리죠. 자, 반등 나왔죠? 자, 그리고 요번에 여기서 지금 좀 뚫고 내려오는데 지금 퍼센테이지를 보세요. 마이너스 2.3입니다. 자, 이게 제가 뚫고 내려갈 때 이 밴드, 핑크색 이 밴드 하한선을 개별 대형주는 3에서 5% 하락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사는 건 아니고 이게 만약에 장중에 뭐 4% 밀렸다. 예, 그렇게 되면 매수하시는 거죠. 근데 만약에 오늘 마이너스 2.3%에 끝났어. 근데 내일 또 마이너스 2%가 빠졌어. 그럼 저가 매수가 안 되는 겁니다.
이걸 기준으로서 뚫고 내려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지, 그냥 절대적으로 몇 프로 빠지는 게 매수 기회가 이렇게 보는 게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계속 보고 있다가 지금 당장 기회가 아닐 수도 있어요. 언젠간 또 시장이 또 안 좋아지면서 투매가 나올 때 그런 종목들이, 우량주들이 발견된다면 그때는 여러분들 좀 무서워하지 마시고 저가 매수 나셔서도 상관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 오늘 좀 어려워요. 어렵지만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이기 때문에 설명을 좀 드려봤습니다. 뭐 짧게 강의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니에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면서 많은 종목들을 볼리저 밴드를 딱 켜놓고 보시면서 이 내용 떠올리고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그런 매매 방법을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그 강의를 알려드렸으니까 꼭 한번 여러분들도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마치겠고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